11번 보세요. 자, F1이 2면서 F'x가 뭐 이렇게 무시무시한 모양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기역에서 G'2, G는 역함수라고 했는데 G'2를 물었는데 얘는 뭐 당연히 F'1분의 1이죠. F1이니까. 그러면 여기 x에 1을 대입해 보면 F'1은 1, 그 다음에 F2는 4, F1의 제곱, 2의 제곱이니까 4, 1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세제곱 해서 마이너스 4분의 7이네요. 그럼 역수하면 마이너스 7분의 4 맞네요. 그 다음에 이제 gx가 이거냐 라고 물어봤어요. 아, 되게 골치 아픈데 그 부분이 모양이 너무 어려우니까 양변에다가 분모를 곱해서 정리를 해봅시다. X의 세제곱, fx의 제곱, f'x는 1마 x제곱, fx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요거를 넘겨주면 x세제곱, fx의 제곱, f'x 더하기 x의 제곱, fx의 세제곱은 1 이런 식이 나왔어요. 요걸 이제 잘 관찰을 해야 되는데 잘 관찰을 해보니까 양변에 3을 곱하고 싶지 않나요? 양변에 3을 곱하고 싶어야 돼요. 양변에 3을 이렇게 곱해서 쓰면은 여기 좌변이 x의 세제곱 fx 세제곱의 미분이죠. 그게 3이 된다네요. 아, 그러면 x의 세제곱 fx의 세제곱이 3x 더하기 c가 될 거고, x에다 1 대입하면 우변이 f1이 2였으니까 8, 좌변이 8, 우변은 3 더하기 c 해서 c가 5가 나오네요. 그래서 x세제곱, fx세제곱이 3x 더하기 5가 됐다. 니은에서 이제 gx 역함수에 관한 걸 물었으니까 x에다가 gx를 대입을 합시다. 그러면 gx의 세제곱 곱하기 여기가 x세제곱이 되죠. 3gx 더하기 5네요. gx를 물었는데 5 넘기고 3분의 1로 나누면 요 모양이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이렇게 니은도 참이다. 디귿 이제 G1이 이러냐라고 물었어요. G1이 이러냐라고 물었는데 이 우리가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했는데 기역에서 또는 뭐 기역할 때 어쨌든 f'1이 마이너스 4분의 7이라고 나왔죠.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는데 미분계수가 음이 나왔으니까 fx가 감소함수예요. 이제 디귿을 할 건데 f가 감소함수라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2g1 2분의 5, 우리 역함수로 다루기는 골치 아프니까 원래 f로 바꿉시다. 원래 f로 바꾸려면 양변에 f를 씌워야 되는데 f2, f의 g1, f의 2분의 5. 근데 이제 감소함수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주어진 부등식과 동치인 부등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동치인 부등식이 나왔고, 그럼 요거는 f2, 여기는 1이죠. f2분의 5. 이게 참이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f2가 1보다 크고 f2분의 5가 1보다 작으냐라고 묻는 건데, 우리 fx는 뭐 이런 형태의 식이 나와 있으니까, f2가 1보다 큰지 확인해 봅시다. x에 2를 대입하면 8f2의 세제곱이 3 곱하기 2 더하기 5니까 11이네요. 그래서 f2의 세제곱이 8분의 11이 되네요. 1보다는 크죠? 세제곱에서 8분의 11이 되려면 f2는 1보다 크다. 참이네요. x에다 2분의 5를 대입해 봅시다. 2분의 5를 대입하면 8분의 125에 f2분의 5의 세제곱이 2분의 5를 대입하면 2분의 15 더하기 5니까 2분의 25가 되네요. 그래서 f 2분의 5의 세제곱 하면은 요거 요거 나누면 5가 되고 나누면 4가 되니까 5분의 4가 되네요. 세제곱에서 5분의 4니까 1보다 작은 거 맞죠? f 2분의 5는 1보다 작다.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만들었던 동치인 부등식이 다 성립하네요. 참이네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참이고, 요 문제에서 뭐 하고 싶은 말은 우리가 이제 역함수에 대해서 막 물어봤잖아요. 역함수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역함수를 다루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역함수는 어려우니까 원래 함수로 고쳐서 푸는 거예요. 역함수에 대한 질문을 원래 함수에 대한 질문으로 바꿔서 푼다. g'1을 물어봤는데 f'1을 가지고 대답을 하잖아요. 그죠? 역함수 미분법 자체도 역함수를 미분을 했을 때 원래 함수 미분계수로 가지고 대답을 하듯이 역함수에 대한 질문은 항상 원래 함수로 고쳐서 대답한다. 기억하세요. 역함수는 원래 함수로 고쳐서 푼다.